지난 주일에 다윗이 골리앗과 나오, 싸우러 나가는 본문을 가지고 물맷돌 다섯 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으며 우리도 물맷돌을 미리 준비해야 하는데 그것은 예배와 섬김과 전도와 교제와 양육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말씀의 실제적인 예를 들면 바로 오늘 본문을 들 수 있습니다. 다윗의 후손인 히스기야 왕은 물맷돌을 준비하듯이 평소에 나라를 건강하게 하여서 전쟁의 위기도 잘 극복하고 열국의 눈에 존귀하게 된 사람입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충성된 일 후에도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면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 한지라 했는데, 그럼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했다 했는데 히스기야가 어떤 일을 했느냐? 그 앞에 내용이 나오는데 그것을 삼십일 장을 비롯해서 그 앞에 나오는데 정리해 보면 히스기야는 왕위에 오른 후에 성전을 정화합니다. 깨끗하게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을 순서대로 갖춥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지키지 못했던 유월절을 지킵니다. 그리고 개혁 정치를 펴니다. 이스라엘 무리들이 우상을 파괴하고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우리가 희락, 화평, 충성, 목장 이렇게 정하고 뭐 돌아가면서 하듯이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했습니다. 이처럼 그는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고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마음으로 행하였습니다. 이런 내용이 본문 앞 삼십일 장까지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적군이 쳐들어온 겁니다. 사람들은 보통 충성된 일을 하면 복을 받고 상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은 그렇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누구에게 충성했느냐가 일단 중요하겠죠. 악한 일에 충성하는 것은 안 좋은 일입니다. 어려움이 당연히 찾아옵니다. 선한 일에 충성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대부분은 칭찬과 포상이 있습니다. 그러나 안 그런 경우도 있다는 말입니다. 나는 충성되게 일했는데 윗사람들이 모를 수도 있습니다. 또 보상의 시기와 방법이 내 생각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나는 하나님께 충성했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싫어하고 괘씸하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직에 충성하고 상관에게 충성해야지 왜 하나님께 충성하느냐는 것이겠죠.
여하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충성하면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복을 주시는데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하는 것과 다를 수 있다는 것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어려움이 왔을 때 놀라거나 당황하지 않고 믿음으로 차분하게 대처하여 하나님의 더 큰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삼 절에서 팔 절 보면 히스기야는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했습니다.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았습니다. 적에게 유리한 걸 다, 요즘 말하면 옛사람 자에게 유리한 걸 다 끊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무너진 성벽을 보수하고 망대를 높이 쌓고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백성을 말로 위로했습니다. 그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가만히 있은 게 아니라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 백성을 말로 위로했는데 어떻게 했냐? 여러분들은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십시오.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마시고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큽니다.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십니다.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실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니 백성들이 안심했습니다. 셋째로 위협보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산헤립은 많은 군사들을 데리고 와서 무력으로 시위합니다. 그리고 고도의 심리 전술로 백성들을 혼란스럽게 만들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비방합니다. 산헤립의 신하가 유다방언으로 크게 소리질러 대북 전단살포, 대남 방송 그런 것처럼 그때는 방송 시스템이 없으니까 소리로 유다방언으로 크게 소리질러서 예루살렘 성 위에 있는 백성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 하여 그 성을 점령하려고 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알아듣기 저거 유다방언으로 막 말해가지고 그 위협하는 그런 말들에 집중하면, 사람이 자기를 위협하는 그런 말들에 집중하면 불안하고 두려워집니다. 심장이 벌렁거리고 호흡도 곤란해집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으면 건강 상태도 아주 나빠집니다. 히스기야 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러 가지 사건과 생각과 나를 부르고 옭아매고 이렇게 신경 쓰게 하는 것들이 하루에도 얼마나 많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걸 너무 염려하고 걱정하고 매이 가지고 있으면 건강이 아주 나빠집니다. 이러다가 적이 공격에 오기 전에 걱정과 근심과 불안과 두려움 때문에 쓰러질 것 같습니다. 당시 그 앗수르 왕이 지도를 보면 유다는 콩알만하고 앗수르가 저 위에서부터 요즘 중국처럼 강대한 제국으로서 북이스라엘을 멸하고 이 남유다는 그때 망할 수도 있었는데 좀 더 가다가 예, 비씨 오백팔십육 그때 다 망하죠. 그러니까 그 형국을 보면은 앗수르가 아주 강대한 그런 세력으로 내려오는데 그 산헤립이 말하는 것이 인간적으로 보면 맞는 것 같아요. 객관적으로. 신, 신 가지 마라. 내가 가는 데마다 저거 나라 신 없는 데가 어디 있으며 그 신들이 어, 자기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내었느냐? 그렇게 막 말하죠. 또 히스기야 말하는 하나님 믿지 마라 이러면서 유다 방언으로 유다 백성들이 듣는데 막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위협에 너무 귀를 기울이면 아주 불안하고 두려워집니다. 그럴 때는 문제를 너무 묵상하지 말고 하나님을 묵상해야 합니다. 위협하는 것들을 너무 바라보지 말고 눈을 들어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평안을 주십니다. 요즘 말로 하면은 대통령과 목사님이 같이 기도했다. 히스기야 왕이 기도하고 선지자 이사야도 더불어 기도하고 이사야 목사님 같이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평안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습니까? 이사야 삼십칠 장 이십일 절 이하를 보면 상세하게 나옵니다. 찾지 마시고 집에 가서 찾아보시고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모스 아들 이사야가 사람을 보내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네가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일로 내게 기도하였도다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조소하여 곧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훼방하며 능욕한 것은 누구에게냐? 네가 소리를 높이며 눈을 높이 들어 향한 것은 누구에게냐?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에게니라. 네가 네 종을 통해서, 그러니까 산헤립의 신하를 보내가지고 유다 방언으로 막 모욕했거든요. 네가 네 종을 통하여 주를 훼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나의 허다한 병거를 거느리고 산들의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의 깊은 곳에 이르렀으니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향나무를 베고, 뭐 그대로라고 할 수 있는데 상징하는 것은 높은 백향목, 이런 권세자들, 잘난 사람들, 아름다운 향나무, 귀족들 이런 거 다 멸했다는 거예요. 레바논의 깊은 곳까지 철옹성이라는 그런 곳에도 다 갔다는 거예요. 또 그 제일 높은 곳에 들어가 살찐 땅의 숲을 이룰 것이며 내가 우물을 파서 물을 마셨으니 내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하수를 말리리라 하였도다.
그래서 이, 그 네가 앗수르 왕이 하는 말을 하나님께서 네가 그렇게 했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러면서 말씀하신 네가 어찌하여 듣지 못하냐. 니는 네 말만 하고 내 말 안 듣나? 네 그런 거 못 들어봤나? 이 일들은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요 상고부터 정한 바로서. 니는 네가 했다고 하셔가지만 이거는 내가 태초부터 다 행한 거 상고부터 정한 바야. 비씨 칠삼이 그때쯤 되면은 북이스라엘 우상 숭배하다가 망하고 오팔육 되면 남유다도 포로로 잡혀가고 그래가지고 세상 제국들이 앗수르, 바벨론 이런 제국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하는 것처럼 보여도 오히려 세월이 지나면 하나님의 백성을 멸하는 그 제국들은 멸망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고난 가운데 연단받아서 성숙되고 하는 그런 것이 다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요 상고부터 정한 바로서 이제 내가 이루어 네가 견고한 성읍들을 헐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다. 그러니까 네가 견고한 성읍들을 헐어 돌무더기가 되게 하고 열방을 정복했지만 그것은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고 상고부터 정한 바로서 이제 내가 이루어, 그러니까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이루셨는데 니는 네 손만 보고 니를 붙들고 있는 큰 손은 못 보느냐? 그런 뜻이죠. 그러므로 그 주민들이 힘이 약하여. 그 왜 그러냐? 네 힘으로 한 게 아니야. 내가 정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 주민들이 힘이 약하여 놀라며 수치를 당하여 들의 풀같이 자라지 못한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추풍낙엽처럼 떨어졌다는 거예요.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을 내가 아노라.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 왕 산헤립에게 하는 말이에요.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과 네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으므로 내가 갈고리로 네 코를 꿰며, 문학적이지만 아주 그, 아주 그 표현이 아주 정확하죠. 내가 갈고리로 네 코를 꿰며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이렇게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히스기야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여기는 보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말할 뿐만 아니라 앗수르 왕에게 말한 것도 전해줍니다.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화살 하나도 이리지 쏘지 못하며, 군사들을 억수로 많이 데리고 왔지만 이 성에 이르지 못하고 화살 하나도 이리도 쏘지 못하고 방패를 가지고 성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며 흉벽을 쌓고 치지도 못할 것이며 그가 오던 길 곧 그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대저 내가 나를 위하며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그렇게 기도할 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왕에게 전해주죠. 우리도 어려움 앞에서 위협을 보거나 낙심하지 말고 눈을 들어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을 주시고 평안을 주셨습니다. 넷째로 어려움을 통해서 더 큰 은혜와 복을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충성된 일을 하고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던 일을 중단하거나 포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신앙이 어린 수준이죠. 아, 내가 주일학교 교사 얼마나 열심히 했대. 내가 사람들 비난, 멸시, 무시 이런 거 다 받아들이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맡은 직분을 잘 감당했는데, 그러면 장사도 잘 되고 하는 일도 잘 되고 아들도 잘 되고 이래야 될 낀데 충성된 일을 했는데 왜 적군이 쳐들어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성된 일을 하고 어려움 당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던 일을 중단하거나 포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지 마라. 좀 더 멀리 보아라. 좀 더 넓게 보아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결과를 보십시오. 성경 본문을 보면 히스기야는 어려움이 없을 때보다 이 어려움을 통해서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더 놀라운 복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 앗수르는 지금 중국과 같다고 볼 수 있고, 그것이 북한은 점령하고 북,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망했잖아요. 남유다는 그보다 좀 더 존속하다가 나중에 바벨론에 멸망하는데, 하여튼 그 당시 남유다, 히스기야가 다스린 남유다는 완전 비유적으로 말하면 콩알 만한, 좁쌀 만한 그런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강대국이 큰 소리 빵빵 쳤는데 콩알 만한 그 나라에 졌단 말이에요. 물러갔단 말입니다. 유다 나라는 작은 땅덩어리를 다스리는 왕이 열국의 눈에 존귀하게 여김을 받게 되었습니다. 국가 위상이 높아지고 주변 열강들이 히스기야에게 선물을, 보물을 가져오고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죠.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상을 주실 것입니다. 사탄 마귀가 우리의 충성을 싫어하고 충성된 일, 뭐 성전을 깨끗이 한다. 그때는 뭐 우상 타파 뭐 이런 거겠죠. 요즘은 성전된 우리가 성령님이 가시는 성전 이 속에 우상 같은 거, 악한 거, 더러운 거, 나쁜 생각 이런 걸 하는 것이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고, 그렇게 히스기야는 성전을 청결하게 하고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제도적으로 만들어서 잘 섬기게 하고 또 백성들에게 위로하고 이런 여러 가지 좋은 일을 했는데, 사탄 마귀가 우리의 충성을 싫어하고 방해하고 위협하고 공격해도 충성된 일 후에 그런 싫어하는 사람들이 막 공격이 있어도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변함없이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러면 전화위복이 될 것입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하는 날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될 것입니다. 사람이 끄지 못하는 대형 산불. 캐나다 같은 경우는 산림 같은 게 많아가지고 뉴스 보면 그래요. 이걸 통제할 수 있는 거는 몇백 건이고 몇백 건은 우리가 통제 못한다. 이런 정도로 엄청난 불이 붙어가지고 그것이 뭐 유럽까지 막 나라 연기 가는, 예? 그런 일들이 최근 뉴스에 있었죠. 예를 들면 사람이 끄지 못하는 대형 산불도 하나님이 비를 내려 끄시면, 어, 금방 끌 수 있습니다. 사람이 감당치 못할 엄청난 일도 하나님은 순식간에 이루십니다. 본문도 그래요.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여기도 나오지만 평행본문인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이에 앗수르의 삼일의 왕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그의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보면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그러니까 믿고 큰 소리치는 그런 대장들, 그런 용사들, 지휘관들, 그런 사람들을 다 멸했어요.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어제까지만 해도 큰 소리 치는데 열방의 모든 신들이, 나라들이 저거 신 믿고 하다가 내한테 정복당하지 않은 나라가 어디 있나? 너 하나님 하나님 하지 마라. 똑같다. 히스기야 말 속지 말고 내한테 항복해가지고 목숨이나 건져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그토록 믿고 의지했던 그 용, 큰 용사들, 그리고 대장들, 지휘관들, 핵심 간부들 다 아침에 보니까 송장이 돼가지고 이 낯이 뜨거, 뜨거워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는데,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아들이죠. 배다른 아들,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아들에 의해서 정변이 일어나가지고 그 살인자들은 도망가고 다른 아들이 왕위를 이었다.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심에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그랬어요. 그때 이스라엘 독립전쟁, 수에즈 분쟁, 육일전쟁, 시월전쟁 뭐 이런 거 할 때 조그만 나라지만은 그 아랍 국가들이 전부 다 막 두려워하고 한 것처럼 이 유다라는 나라가 작았지만 어떻게 그 신흥 강대국을 물리쳤을까? 뭔가 신무기가 있을까? 무슨 특별한 기술이 있을까? 그거는 이제 다음 이제 내용이 나오는데 그때 잘 대처해야 되는데, 그때 하나님을 안 자랑하고 쓸데없는 거 보여줘가지고 나중에 다 빼앗기고 포로잡혀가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일반 외부의 입장에서 볼 때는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그 강대국을 그 조그만 나라가 이겼을까? 뭐가 있다 틀림없이. 요즘 말하면 핵무기 같은 거, 신무기나 아니면 특별한 어, 그런 군대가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예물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보물을 히스기야에게 드렸습니다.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충성된 일한 게 그럼 헛수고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변함없이 사랑하시는데 우리가 충성되는 할 때 시기하고 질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내가 충성되게 했는데 뭐 이렇게 하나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평안할 때도 거느리시고 풍파 중에도 거느리시고 어려움이 있을 때 어디 갔노가 아니고 더 가까운 데서 나를 업고 안고 계시고 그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평소에는 평안하게 기도했다면 그때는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는 인간 병사가 상대가 안 되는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셔서 승리하게 하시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받고 결과적으로 뭐 아무런 충성된 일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국내적으로 조금 도움 주는 그런 걸 넘어서 세계적으로 국가 위상이 높아지고 열국의 눈에 존귀하게 되는 이런 더 큰 은혜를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게 제가 말하는 성경이 그대로예요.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적군을 물리칠 수 있었고 또 그로 인해서 국가 위상이 높아지고 자신도 열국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을 충성스럽게 섬겼는데 어려움이 닥쳐왔습니까? 원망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위축되지 마십시오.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지라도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럴 때 더 큰 사랑과 은혜로 함께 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참 힘겹고 버거운 일도 세상 살다 보면 히스기야가 앗수르 침략당한 것처럼 사업을 하거나 뭐 목회를 하거나 농사를 짓거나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에게는 참 힘겹고 버거운 일도, 때로는 잠도 안 오고 밥맛도 없고 그런 일도 하나님께는 깃털처럼 가벼운 일입니다. 그분의 앞에 이사야가 말한 대로 이 열방들은, 세계 지도에 나오는 그런 열방들은 통에 한 방울 물과 같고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와 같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다윗은 골리앗을 무너뜨렸습니다. 다윗의 후손 중에 한 사람인 히스 물리쳤다기보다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친히 싸워주셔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평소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훈련을 잘 하시고 물맷돌, 밀도 있는 물맷돌 같은 그런 것을 잘 준비하시고 위기의 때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적을 물리치고 승리하고 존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않게 하소서. 충성된 일 후에도 어려움이 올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어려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고 더 큰 은혜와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제를 묵상하기보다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게 하소서. 평소에 말씀과 기도로 잘 훈련받게 하시고 위기의 때도 기도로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존귀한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